예, 전기기사 2013년도 1회 전력공학 기출문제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전력공학 과목은 실기에서도 자주 언급이 되죠. <laughs> 그래서 꼭 문제답, 문제답 이렇게 암기하시고요. 한 5개년도, 6개년도 이렇게 보시다 보면 굉장히 자주 나오는 문제들이 이제 보이실 겁니다. 그럼 그런 문제들 조금 관심 있게 이렇게 봐주시면 필기에서든 또 실기에서도 점수를 얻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과목입니다. 그리고 전력공학에서 계산 문제가 나오는데 어려운 건 어려워요. 근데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많이 나오지 않고요. 간단한 계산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그런 계산 문제 꼭 풀고 넘어가셔야겠죠. 자, 그러면 2013년도 제1회 전력공학 기출문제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21번 연가를 해도 효과가 없는 것은? 답은 3번 대지 정전 용량의 감소입니다. 여기서 연가를 잠깐 설명드리고 갈까요? 자, 연가가 뭐냐면 이렇게 발전소에서 전기를 생산을 해서 이렇게 수용가까지 이렇게 보내잖아요. 보내는데 이렇게 선로를 깔아 놓으면 이쪽 전선의 길이보다 이쪽 전선의 길이가 월등히 길어지겠죠. 이렇게 전선의 길이가 이렇게 맞지 않으면 각 선당 저항, 그 다음에 인덕턴스, 그 다음에 컨덕턴스, 정전 용량, 이것들의 차이가 심해져서 불균형을 이룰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그렇게 되면은 효율도 떨어지게 되고 이 선로의 정수들이 불균형하기 때문에 뭐 좋은 건 없겠죠. 그래서 중간중간에 이 선들의 위치를 이렇게 한 번씩 바꿔주는 거예요. 자, 이쪽으로 1번으로 가던 선을 3번으로 이렇게 바꿔주고요. 2번으로 가는 선을 뭐 1번으로 이렇게 바꿔주고, 3번으로 가는 선을 2번으로 이렇게 바꿔줍니다. 그리고 어느 지점에 가서는 또 1번으로, 2번이죠. 2번으로 가는 선을 3번으로 옮기고요. 3번으로 왔던 선을 2번으로 옮긴 다음에 또 1번으로 옮겨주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리를 바꿔주면 나중에 수용가까지 이렇게 가는 그 총 길이는 거의 비슷하게 되겠죠. 그래서 선로의 위치를 중간중간 이렇게 바꿔줘서 선로의 길이를 맞춰주는 것을 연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연가는 요 선로 정수를 평형하기 위해서, 평형을 만들기 위해서 행해지는 거고요. 이 선로 정수가 평형해짐으로써 직렬공진이 방지가 되고 통신선의 유도장애가 감소가 됩니다. 그런데 대지정전 용량의 감소는 연가와는 관계가 없겠죠. <laughs> 네, 그래서 답은 3번입니다. 그럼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자, 22번 단락보호용 계전기의 범주에 가장 적합한 것은 과전류 계전기입니다. 단락보호용 과전류 계전기. 이렇게 암기하고 가는 거예요. 자, 다음 문제. 23번 현수 애자 4개를 1년으로 한 66kV 송전 선로가 있다. 현수 애자 1개의 절연저항이 2000메가옴이라면 표준경간 200m로 할 때 1km당 누설 컨덕턴스는? 자, 우선 현수 애자가 뭐냐면 요 철탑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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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린 애자들 보셨나요? <laughs> 예, 이걸 현수 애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현수애자에 이렇게 선을 이렇게 걸잖아요. 그죠? 예. 요 밑에도 현수애자가 이렇게 이렇게 달린 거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선에다가 이렇게 거는 이런 애자를 현수애자라고 합니다. 문제에서 현수애자 4개를 1년으로 한 현수애자 이렇게 4개를 이렇게 연결해 놓은 거를 1연이라고 합니다. 66kV 송전선로가 있다. 현수애자 1개, 절연저항이 2000메가옴이라면 표준경간을 200m로 했을 때, 이렇게 표준경간을 200m라고 할 때 1km당 누설 컨덕턴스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누설 컨덕턴스 G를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G는 저항분의 1이죠. 컨덕턴스와 저항은 역수관계입니다. 그래서 이때 우선 합성저항을 구하고 합성저항의 역수를 구하면 컨덕턴스가 되는 거예요. 우선 합성저항을 좀 구해볼까요? 우선 얘네들이 직렬이기 때문에 저항은 다 더해줍니다. 그죠? 그래서 2000 곱하기 10승 곱하기 4개가 이 1연의 합성 저항이 되는 거예요. 근데 얘네들 가만 보면 병렬로 연결되어 있죠. 병렬의 합성 저항 어떻게 구할까요? 병렬에, 병렬이라고 합시다. 병렬이면 R1분의 1 플러스 R2분의 1 플러스 R3분의 1 플러스 R4분의 1 플러스 R5분의 1 분의 1 이렇게 구해지는 거죠. 병렬의 합성저항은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R1로 두고 R2, R3, R4, R5로 뒀을 때 2000 곱하기 10승 곱하기 4분의 1 요거를 5개를 더하면 얘가 2000 곱하기 10의 6승 곱하기 4, 이게 애자가 4개이기 때문에 4를 곱해준 겁니다. 분의 5가 되겠죠. 그리고 그 분의 1입니다. 그럼 얘를 번분수로 다시 계산하면 5분의 2000 곱하기 10의 6승 곱하기 4가 되겠죠. 그래서 얘가 합성 저항이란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그래서 해설에 저항은 5분의 5분의 2000 곱하기 10의 6승 곱하기 4가 되는 거예요. 얘를 계산해 놓고 때리면 1.6 곱하기 10의 9승 옴이 되거든요. 그런데 문제에서 물어본 게 누설 컨덕턴스잖아요. 컨덕턴스 좀 전에 저항의 역수라고 그랬죠. 그래서 R분의 1, 1.6 곱하기 10의 9승분의 1 하면 0.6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9승이 나옵니다. 그래서 답은 1번입니다. 여기서 좀 알아가야 될 것은 현수애자가 이런 거라는 거. 철탑에 이렇게 걸려있는 애들, 걔네들을 현수애자라고 한다는 거. 그리고 전주에도 보면 이렇게 걸려있는 애들이 있어요. 여러 개의 애자들 이렇게 붙여놔가지고 이렇게 걸어놓은 거 있습니다. 그걸 현수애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현수애자를 이렇게 붙여놓은 것을 련이라고 한다는 거. 그리고 컨덕턴스는 저항의 역수라는 거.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그런 것들 알고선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자, 24번. 배전선로의 사고 범위 확대 방지하기 위한 대책으로 적당하지 않는 것. 답은 4번입니다. 콘덴서는 역류를 계산하거나 위상이 늦은 전류를 좀 위상을 빠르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지, 사고가 났었을 때 그런 그 사고 범위 확대를 방지하거나 뭐 이런 기능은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
25번 직류 송전 방식에 비하여 교류 송전 방식의 가장 큰 이점은, 그러니까 교류 송전 방식의 장점을 찾아내라, 이런 문제겠죠. 교류 송전 방식을 사용하는 이유는 뭐냐면 변압이 쉬워서 고압 송전이 유리하기 때문에 교류 송전 방식을 사용하는 겁니다. 이게 제일 큰 이점이에요. 요거 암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26번 개폐 장치 중 고장 전류의 차단 능력이 없는 것, 예, 개폐기죠. 개폐기. 그래서 답은 2번입니다. 이건 보기만 딱 봐도 찾을 수 있는 문제죠. 예, 차단기. 예, 고장전류 차단하는 게 차단기잖아요. 그죠? 전력 퓨즈도 고장전류가 흘렀을 때 그 기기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있는 장치고요. recloser도 고장전류가 흘렀을 때 고장전류를 감지를 해서 전로를 차단해주는 장치죠. 예. 그래서 답은 2번입니다. 유입 개폐기. 개폐기라는 단어는 그냥 열고 닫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답은 2번입니다. 자, 27번 전력계통의 안전도 향상 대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답은 1번입니다. 전압 변동을 크게 한다. 전압 변동을 크게 하면 아무래도 안정도가 좀 떨어지겠죠. 보내주는 건 100V인데 중간에서 뭐 50V로 떨어졌다가 또 중간에서 막 120V가 됐다가 뭐 이런 식으로 전압 변동이 이렇게 크게 되면 아무래도 중간에 그 기기들을 채택하기도 힘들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전력 계통 안정도 향상 대책에 옳지 않는 것은 전압 변동을 크게 한답니다. 그래서 답은 1번입니다. 28번 부하전력 선로 길이 및 선로 손실이 동일한 경우 전선 동량, 전선의 소요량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소요량이 가장 적은 방식은 전선 동량 이런 거 얘기할 때는 단상 2선식이 기준이 되거든요. 그래서 단상 2선식을 100으로 봤을 때 3상 3선식은 단상 2선식의 75%가 들어가고요. 단상 3선식은 37.5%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3상 4선식은 단상 2선식을 100%로 했을 때 33%밖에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답은 3상 4선식이 됩니다. 이거 역시 암기하고 가는 거죠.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29번 다음 중 동작 시간에 따른 보호계전기의 분류와 그 설명으로 틀린 것은? 틀린 것은 답은 3번입니다. 반환시 계전기는 작동 시간이 전류값의 크기에 따라 변하는 것으로 맞습니다. 여기까지. 반환시 계전기는 전류값에 따라서 그 작동 시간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런데 전류값이 클수록 빠르게 동작하고요. 반대로 전류값이 작아질수록 느리게 동작합니다. 느리게. 그것을 반환시 계전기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계전기가 100A 이상에서 동작을 하는데 150A가 흘렀을 경우 뭐 3초가 걸렸다면 120A가 흐르면 뭐 5초 정도, 그리고 200A가 흘렀다면 뭐 1초 정도, 이런 식으로 전류의 값이 클수록 좀 빠르게 동작하는 것을 반환시 계전기라고 합니다. 요 순환시 계전기, 정환시 계전기, 반환시, 정환시 계전기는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 문제에서는 요 반환시 계전기, 이거는 확실하게 알고 가자고요. 예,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자, 30번 동기조상기 A와 전력용 콘덴서 B를 비교한 것으로 옳은 것은 답은 3번입니다.
무효전력에 있어서는 A는 진상과 지상 양용으로 작용을 하고, B는 전력용 콘덴서는 진상용으로 작용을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동기 조상기 뭐라고 했죠? 동기 전동기를 이용해서 그 선로의 위상을 조정해주는 장치인데 얘는 지상과 진상 모두 컨트롤이 가능하고요. 전력용 콘덴서는 진상용으로만 사용이 됩니다. 예, 요것도 역시 암기하고 가는 문제고요. 뭐 동기조상기, 전력용 콘덴서 이거는 문제에서 자주 나오니까 이거는 꼭 암기해 두시고 가시고요. 또 동기조상기는 전기기기 할 때 또 설명드릴 기회가 있을 겁니다. 예, 그럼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31번 발전기 출력, 연료 소비량, 연료 발생량이 이것들일 때, 이때 화력 발전소의 열 효율은 몇 퍼센트인가? 이거 공식을 암기하고 가는 문제죠. 예, 화력 발전 열 효율은 이렇게 나타냅니다. 이거랑 똑같은 거 4번에 있죠. 이거 역시 그냥 공식 암기하고 가는 겁니다. 요게 가끔가다 한 번씩 잘 나와요. 이거 꼭 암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32번 그림과 같은 회로에 있어서 합성 4단자 정수의 B의 값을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이거 그림 문제죠. 이 그림 나오면 4번 B0는 B 플러스 AZTR. 요것도 암기하고 가는 거예요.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자, 33번 감속재의 온도 계수란, 요 감속재 원자력 발전소에서 사용하는 거죠. 답은 3번입니다. 감속재의 온도 1도씨 변화에 대한 반응도의 변화. 이것도 문제에서 이론을 알아가는 그런 문제입니다. 감속재의 온도 계수란 감속재의 온도 1도씨 변화에 대한 반응도의 변화. 예, 그냥 이렇게 알고 암기하고 가는 겁니다. 이거 이해 잘 안 되시죠? <laughs> 예, 맞아요. 그냥 암기하고 가는 문제입니다. 자, 다음 문제. 자, 34번 반지름이 1.2cm인 전선 한 선을 왕로로 하고 대지를 귀로로 하는 경우 왕복 회로의 총 인덕턴스는 약 몇 미리 헨리 per 킬로미터인가? 이 문제는 케이블 인덕턴스에 대한 이 공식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 공식 그렇게 자주 나오는 공식 아니거든요. 그냥 이 문제에서 그냥 어떻게 푸는지만 한번 보고 갈게요. 우선 얘 DE가 등가 선간거리인데 얘를 등가 대지면의 깊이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등가 대지면의 깊이 줬죠. 그래서 600m를 여기다 넣어주는데 문제에서 왕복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요 600m에 2를 곱해줘야 돼요. 그리고 요 R이 전선의 반지름을 나타냅니다. 1.2cm면 1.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죠. 그래서 얘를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리고 또 앞에 0.05 여기다가 왕복이기 때문에 또 곱하기 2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계산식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 그냥 똑같이 공학용 계산기에다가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답을 찾아내면 되는데요. 답은 1번입니다. 이거 그렇게 자주 나오는 문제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그냥 요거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 이런 식으로 그냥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문제.
35번 전력 계통에서 인터록의 설명으로 알맞은 것은 답은 2번입니다. 차단기가 열려 있어야 단로기를 닫을 수 있다. 단로기는 부하전류를 개폐할 수 없죠. 꼭 무부하실 때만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단기가 열려 있는 상태, 즉 부하전류가 흐르지 않는 그런 상태에서만 단로기를 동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단기가 열려 있어야 그때 단로기를 닫을 수 있는데요. 이때 차단기가 닫혀 있으면 단로기 동작을 못하게 하는 그런 기능이 인터록이라고 하는 겁니다. 안전을 위한 기능이라고 할 수 있죠. 그 인터록은 자, 여기 해설에다 써놨는데 어떤 상황에 동작 조건을 충족하지 못하면 동작하지 않는 회로, 이 차단기가 열려 있어야 단로기를 닫을 수 있다. 여기서의 충족하는 동작 조건은 차단기가 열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차단기가 열려 있지 않으면 단로기를 닫을 수 없게끔 해주는 그런 장치가 인터록 장치입니다. 단로기는 부하전류를 개폐할 수 없으므로 차단기를 열어 무부하 상태를 충족해야만 동작이 가능하도록 하는 회로가 인터록이라고 할 수 있다. 예. 그래서 인터록은 안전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 36번 연간 전력량이 2kWh이고 연간 최대 전력이 WkW인 연부하율은 몇 퍼센트인가? 답은 4번입니다. 이거 역시 암기하고 가는 거겠죠? <laughs> 네. 연부하율은 몇 퍼센트인가 물어보면 8760 곱하기 연간 최대 전력 분의 연간 전력량 곱하기 100으로 나타내어진다는 거. 예, 요거 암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37번 수전단을 단락한 경우 송전단에서 본 임피던스는 300옴이고 수전단을 개방한 경우에는 1200옴이었다. 이 선로의 특성 임피던스는, 자, 특성 임피던스 나왔습니다. 특성 임피던스 공식은 루트 어드미턴스 분의 임피던스잖아요. 이 공식 지금쯤이면 암기하고 계셔야 됩니다. 특성 임피던스는 루트 어드미턴스 분의 임피던스. 네. 그래서 수전단을 단락한 경우 송전단에서 본 임피던스가 이쪽으로 들어가고요. 수전단을 개방한 경우 그 임피던스가 1200옴 줬는데 얘를 어드미턴스로 바꿔줘서 여기다가 이렇게 대입하면 됩니다. 어드미턴스는 뭐죠? 임피던스 분의 1이죠. 근데 여기 단위를 옴을 줬잖아요. 그래서 얘는 임피던스입니다. 그래서 이때 어드미턴스는 1200분의 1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전단을 개방한 경우 얘가 어드미턴스가 돼야겠죠. 그리고 어드미턴스로 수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드미턴스는 1200분의 1 단위가 모음이 됩니다. 예. 네, 1200분의 1을 요 밑에다 넣어주고요. 그리고 임피던스를 요 300 여기다 이렇게 넣어줘서 공학용 계산기 눌러보면 600옴이 나옵니다. 그래서 답은 1번입니다. 자, 38번 삼상용 차단기의 정격 차단 용량은 1번이죠. 루트 3 곱하기 정격 전압 곱하기 정격 차단 전류. 얘는 실기에서도 나오는 내용이니까 꼭 암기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수차의 조속기가 너무 예민하면 어떤 현상이 발생되는가? 조속기, 말 그대로 속도를 조절하는 장치인데요. 얘가 너무 예민하게 되면 탈조를 일으키게 됩니다. 예, 그래서 조속기가 너무 예민하면 탈조를 일으킨다. 예, 이것도 암기하고 갈게요. 이건 역시 기출문제에서 이론을 알아가는 그런 문제입니다. 40번 송전선로에서 이상전압이 가장 크게 발생하기 쉬운 경우, 답은 2번입니다. 무부하 송전선로를 개로하면 이때 이상전압이 가장 크게 발생됩니다. 예, 이것도 암기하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40번에 2번입니다. 자, 전력공학 2013년도 1회 기출문제를 쭉 봤는데요. 여러분 이거 보고 영상 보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고, 예, 영상 보시고 나서 혼자서도 한번 이렇게 쭉 보셔야 됩니다. 암기할 건 암기하고 이해할 건 이해하고, 그리고 또 간단한 계산 문제 같은 거는 내가 한번 풀어보고, 그래가면서 하나하나씩 알아가셔야 돼요. 자, 그러면 오늘 2013년도 1회 전력공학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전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